소아마비는 전 세계에서 거의 퇴치되었지만 필리핀과 몇몇 국가는 여전히 재발 위험이 남아 있습니다. 소아마비 퇴치는 단지 질병 예방을 넘어 로타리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지구 총재로서 이 사업에 집중하는 이유는 하나의 미래를 지키는 일이 곧 인류의 존엄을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소아마비 퇴치는 단순한 질병 퇴치가 아닌 미래 세대에 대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Hello po. Sa, nagpapasalamat po ako sa mga sponsor po dito na nagbigay ng vaccine sa mga anak namin. Kasi pag sa totoo lang, mahal po kasi to. Kaya thank you, thank you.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Uh, just want to thank the Rotary uh, South Korean Club and the Rotary Broadway sa vaccine, free vaccine na inyong inihandog for our community and sa mga toys and clothes. Uh, 감사합니다.
One, two, three.
로타리 홈 거주자들은 단순한 수혜자가 아니라 우리 지구가 함께 꿈을 꾸는 파트너입니다. 그분들의 눈빛에서 저는 포기하지 않는 삶의 의지를 보았습니다. 저는 지구 총재로서 단지 주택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발판과 꿈꿀 수 있는 공간을 함께 만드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교육, 직업훈련, 커뮤니티 리더 양성을 위해 로타리 홈을 하나의 자립 공동체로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우리 지구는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함께 사는 미래를 설계할 것입니다. 그들의 삶에 자신감을 심어주고 싶습니다. 어린이들의 반응은 말이 아닌 눈빛과 행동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작은 손이 제 손을 꼭 잡고 고맙습니다 라고 속삭일 때 저는 그 어떤 수상보다 값지고 어떤 박수보다 큰 감동이었습니다. 특히 어떤 아이는 받은 학용품을 보며 기뻐하는 모습은 저절로 눈물나게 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가진 웃음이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의 이유이며 보람입니다. 단순히 주는 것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가능성을 설계해 주자는 다짐도 함께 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국제봉사는 봉사를 이렇게 어, 전달하고 어, 또 물품을 제공함으로 해서의 어떤 어, 배려한다, 도와준다 그런 것이 아니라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영감을 통해 가지고 다시 우리가 더 열심히 로타리 활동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진정성 있는 로타리안으로 가기 위한 무기라고 생각합니다.